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곧 성탄절이 다가오는데요. 성탄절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그렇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그러면 그날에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빙고! 그렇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릴 텐데요. 우리가 이 성탄절에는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평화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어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기쁜 날이에요. 평화를 알려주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 성탄절을 기대하면서 함께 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 예배를 드려볼까요? 좋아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난 이후에는 여러분에게 선생님들께서 선물을 나눠주고 초등부에는 이미 선물이 쭝쭝쭝쭝 날아갔죠? 이렇게 기쁨을 나누는 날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초등부 전도사님이 선생님들의 사랑만 여러분이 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선생님에게 어떻게 사랑을 전하는지 서로 나눌 수 있는 방법을 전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준비 되셨나요? 까까 까까 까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